안녕하세요 EQ입니다. 오늘은 힘 챌린지 다잉런치입니다. 자파리 휘스테이션 2층에서 시작할 수 있고요. 이번 챌린지는 총 3개의 챌린지에 힘 경험치 7,500을 주니 역시나 초반 레벨업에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. 뭐야? 왜 넘어가지 못해?

총알은 무제한이니 마음껏 쏘시면 됩니다. 분버가 있기 때문에 너무 가까이서 잡는 건 좋지 않아요. 조금만 이동하면 미니맵에 좀비 위치가다 나오기 때문에 시간 잘 체크하고 이동하면서 잡아야 합니다. 첫 번째 챌린지가 끝난 후 잠시 다른 곳에 있으면 퀘스트가 업데이트되면서 대화가 가능해집니다. Hey, baby. We are 두 번째 챌린지는 1분 50초 내로 라이플로 좀비 50마리 잡으면 됩니다. 시작하자마자 연사로 갈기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Movie is, you totally became that guy. I mean, it was mesmerizing to watch. I'll be setting up my next shot soon, so uh, make sure you're available. Here's your money. <laughs> <laughs> Vane, your fans are waiting. 마지막 챌린지는 1분 30초 내로 헤드샷 30회 성공하면 됩니다. 이렇게 다잉런치 챌린지가 종료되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